안녕하세요. 일월암 일월 약사보살입니다. 오늘은 늦바람 마지막 편이에요. 자, 누구든 살아가면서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있습니다. 충격으로 인해서, 억울한 일로 인해서 급격한 체중 변화와 어, 여자분들은 결혼과 출산 때문에도 변화가 있을 수 있어요. 자, 그 변화가 무엇 때문인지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렇게 변화를 겪으시면서 이런 분들 계셔요. 어, 저 변화되고 정말 정말 좋은 일만 있어요 하는 분들. 자, 나만 변해서 나만 좋으면 안 되죠. 나로 인해 내 주변이 바뀌어 있을 테니 주변을 한번 둘러보셔야 됩니다. 집안 조상 문제인지 신의 문제인지 사람 문제인지. 자, 좋게 풀렸다 한들 내가 평생 갖고 있던 몸주에 분명히 변화가 있을 거라고 말씀도 드렸습니다. 정신적으로 변화가 왔을 때 잘 추슬러 주지 않으면 명이 단명되고 우울증이 와서 자살을 하기도 합니다. 자, 육신의 변화로 갑자기 없던 이성의 호기심이 생기고 모든 감정이 갑자기 치솟게 되면 그때 조심해야 돼요. 어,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십, 삼십 대 변화는 경험이 될 수 있지만 사십 대 이후 변화는 어, 혼을 부르고 빙의가 돼서 다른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러니 늦바람이 내가 다른 인생 산다 이러면 진짜 둘러보셔야 해요. 집안에 내막이 분명히 있어서 그런 거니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고요. 또 기운을 서로 바꿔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기운을 내가 뒤집어 써서 어, 이렇게 다른 인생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예가 뭐냐면요. 내가 평생을 누군가에게 눌려서 살았어요. 맨날 억압받고 기도 못 피고 살았는데 어느 날 그냥 뭐 참다 참다 막 싸웠어요. 머리끄댕이 잡고. 그러면 이것도 정말 큰 놀라는 일이고 충격적인 일이라서 두 사람의 기운이 바뀌어서 싸우고 났더니 그 사람이 이제 나한테 안 덤벼요 하는 일도 있고요. 자, 음, 서로 기운을 바꿔 쓴 거예요. 그것이 서로. 음. 또 때와 상황에 따라 어, 인간의 연약함이 발동하는 시기가 분명히 있는데요. 그때에 가지 말아야 할 곳을 가는 경우가 있고 들지 않아야 할 곳에 다녔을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어디냐면요. 흉가체험, 분신사바, 방향이 맞지 않는 곳에 가지 말라고 했는데 가서 놀고 오고, 이사가서 어, 방향이 맞지 않는 곳에 이사 가지 말라고 했는데 이사 가서 영안이 띄고 미치고 말문이 터지기도 합니다.
자, 심한 경우 어, 빙의가 되기도 하는데요. 이거는 잠복기를 거쳐서 서서히 하체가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더 위험합니다. 바로 보이면 바로 고치면 되는데 잠복기가 한 달, 두 달 있다가 발동하기 때문에 고치기 너무 힘들어요. 자, 인생사 변화 없이 무난하게 살아가면 괜찮겠네 하면서 안심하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요. 이십일 세기는 급변하는 세상이기 때문에 내가 원치 않아도 변화에 뭐 편승할 수밖에 없어요. 단지 그 변화가 왔을 때 평소에 갈고 닦은 내 복과 함께 승승장구할 것인지 이런 변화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질지는 본인 선택입니다. 세상의 무수한 변화 속에 내 마음 다지고 점검해서 내가 갖고 있는 운 그대로 없는 운도 발복해서 살고 조상업도 벌전도 덜어서 평안하게 살아가는 선택을 음, 하시는 거는 여러분들 몫입니다. 자, 서로 오늘은 기운 나눠 쓰는 거, 남의 기운 뒤집어 쓰는 거, 요거에 대해서, 그래서 늦바람 때문에 사람이 바뀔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다는 거에 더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월암 일월 약사보살이었습니다.